고급에서 유일까지 나오거든요. 나오나? 나오나? 아우씨, 달빛기리님이 떴네. 아, 하지만 올라간다는 거 카드가 진짜 기가 막히게 올라간다. 스킬 보여달라고? 스킬? 쓰는 걸 보여달라는 거죠? 요거예요, 요거 스킬. 화려합니다, 스킬. 스킬 화려하고 사냥도 뭐 좋아요. 사냥도 좋고 기절기도 두 개라서 진짜 좋아요. 이게 진짜 조금만 신경 쓰면은 진짜 무과금도 진짜 빨리 올라와요. 동료부터 가자. 아, 진짜 나도 유일 한번 봤으면 좋겠다. 아, 빨간빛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오늘. 이거 몇 개 안 되는데 빨간빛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얘는 끝. 에휴, 빨간빛 한 번만 떠봐라. 어, 빨간빛 하나만 떠줘라 진짜. 많은 거 안 바란다. 진짜 빨간빛 하나만 떠줘라. 와, 아, 의상이 초록색이라 그런가? 저기 노란색으로 바꿔야 유일이 올라나? 와, 시원하게 날려먹었네. 나이스! 그래, 합성이 있었어. 어, 합성이 있었어. 이제 고급 채워야지, 고급. 나 일반은 다 max 채웠거든요, 이제. 자, 관리 가서 자동성장 또 누르고요. 나이스. 세 개네요. 삼, 이, 일, 제발 하나만. 두 개 떠주면 게이드. 하나만. 하나만. 하나만! 오! 아! 떴는데 하나 더 필요해. 아, 저는 워리어 스탯 같은 경우는 강인함하고 민첩 찍었어요. 근데 이게 스탯이라는 게 자신마다 이제 개인의 취향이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답을 못 드리겠네. 지금 성장 노하우는, 자, 악세 같은 경우는 수련의 탑, 무조건 수련의 탑이에요. 자, 무한의 탑 잘 이용해 주셔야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필드 자사가 제일 중요해요. 이 코어를 마력의 근원이라는 걸 주죠. 이거 마력의 근원이라는 템을 주고, 요거에 대한 또 이제 뭐 아이템 강화라든지 장비라든지 방어구를 주기 때문에 제일 크게 전투력에 작용하는 거는 카드도 주죠. 카드가 제일 잘 올라요. 요 카드가 제일 잘 어울리는데 이게 필드에서 많이 줘. 자, 여기 보시면 사냥 퀘스트가 있어요. 여기에서 내가 쉽게 잡을 수 있는 공간, 쉬운 난이도의 몹이 배치가 기가 막혀. 그런 자리를 위주로 사냥을 돌려놓으시는 거야. 그러면은 요거 마력의 근은 엄청나게 모여있고 카드 막 몇백 개씩 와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전투력을 올리고 싶다면은 필드에서 자살을 돌리는 게 최고 좋습니다. 내가 원하는 점령지를 먹고 나서 경험치 오십 퍼센트 받고 돌리셔야 됩니다. 자, 필드에서는 귀걸이라든지 액세서리가 안 나옵니다. 수련의 탑은 액세서리를 먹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. 그리고 스킬 북 아셨죠? 아, 유일, 아, 유일, 아, 유일. 악세, 아, 유일 나오긴 나온대요. 아니, 진짜 방송에서 맨날 자랑하세요. 오셔서 나 유일 무기 먹었어요, 이제 시작하려고요 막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여기 전체 창에만 봐도 잘 나와요. 나만 빼고 다 먹는 것 같아. 여봐 여봐 여봐, 하루 안 감니 뭐야? 어, 신발 나온 거구나. 와, 아예 괜찮아요 형님들. 저희도 먹을 수 있어. 시간이 걸릴 뿐이지 저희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아시죠? 예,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그냥 뽑으면 나와요. 예, 소환상점 가셔가지고 예, 이렇게 뽑으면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. 어? 나오잖아! 나오잖아! 유일 무기 많은 거 안 바래요. 유일 무기만 주십시오. 아, 야, 또 올랐어. 야, 칠십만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. 자, 몰이사냥에서 나도 오늘 영웅 하나 아이템 먹고 나가자. 어? 영웅 악세 하나 먹고 갈게요. 보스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. 또 보스에서 또 영웅 하나 먹어본다 내가 또. 아니, 남들도 이게 진짜 이게 그런 것 같아. 어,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남들은 잘 먹는데 나만 못 먹는 것 같아. 어떤 느낌인지 알죠 형님들? 제 개인적인 바람은 얘가 좀 좋은 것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. 어, 막 잔뜩잔뜩 떨어뜨렸으면 좋겠어. 아, 월보도 잡으러 가야 되네. 요거 잡고 월보 좀 잡고 올게요. 아, 안 주네. 오, 오, 사람 많아, 사람 많아. 오, 야, 딱 왔다, 딱 왔다. 한 입만, 한 입만. 야, 어떻게 딱 맞췄는데 피가 딱 딸피네. 어? 야! 장난 아니야? 나 보상 못 받았는데? 와, 씨! 아니, 기여도 부족으로 못 먹었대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어떻게 가가냐고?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전체 맵을 보면은 여기 칼라도스 영지에서 이동하면은 무조건 쿠스칼입니다. 이 영지에 따라 이 보스들이 달라져요. 이해되셨죠? 예, 감사합니다. 한 번 남았네 이제.
야, 야, 안 뜬다. 아, 안 뜨네. 나 이거 왜 하고 있지 근데? 나 이거 왜 하고 있니? 아, 누가 나 이거 하라 그랬어? 아니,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뽑은 거 다 나 진짜 펫은 안 나오고, 아, 펫만 나왔네 다. 차! 나이스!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차차! 어. 없는 눈 나왔다. 어, 없는 눈 나왔어. 없는 눈 나왔어. 바로 올라갔잖아 전투력, 그죠? 야, 이거 없는 눈 나오기도 힘든데 이게 자동적으로 나와주네요. 또 전투력 올라갔네. 근데 왜 팔천밖에 안 올라가냐? 보통 만 올라가던데. 전투력이요, 그냥 어 필드 자사 돌리면 돼요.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. 막힌다, 안 막힐 때까지 계속 가시고요. 던전 같은 거 무조건 다 돌아주셔야 되고, 제일 중요한 건 메인캐 막히다 보면은 여기 사냥으로 돌아가요. 여기 사냥에서 몹리젠 좋은 데서 계속 돌리는 거야. 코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카드, 이게 카드가 진짜 기가 막히게 올라요. 전투력에 제일 많이 오르는 게 이거야. 아, 여기 가다가 형들 잘 봐야 돼. 이거야, 이거 형들이 뭐냐면은 이 몹 배치를 잘 봐야 돼. 퀘스트를 하더라도 그냥 하지 마시고, 야, 여기는 진짜 사냥 속도 빠르겠다 하시는 곳에다가 점쳐놔야 됩니다 여러분들. 아니요, 아니요, 안 해도 돼요. 에, 장비 충분히 맞추세요. 물론 가금하면은 빠르게 갈 수는 있어요. 예, 가금하시면 빠르게 갈 수는 있는데 어, 무리해서 가금하는 것보다 취미생활로 즐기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. 적당한 가금이 괜찮으시다면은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속도가 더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. 제가 육십오만으로 시작을 했어요. 예, 육십사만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육만가량을 올렸어요. 육만가량을. 가금 하나도 안 하고 한 사, 오만원 올렸으니까 대박이죠?